안녕하십니까, 와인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네, 기쁜 소식이 있죠. 네, 드디어 와인이 좀 될래나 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업자분들 굉장히 많이 힘드실 텐데 좀 좋은 소식이 있어서 제가 전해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지금 뉴스를 보시면 일월 사일자로 보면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이제 와인 수입 통계치가 나옵니다. 근데 사상 최대, 뭐 사상 최대 수입 금액 이렇게 나, 나왔어요. 지금 어, 코로나 시대 굉장히 힘든데 와인 수입 금액은 되레 늘고 있고 저희 회사 매출도 엄청나게 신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회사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은 수입사들이 어, 신장을 많이 했어요. 근데 이유를 좀 살펴보면 어쨌든 이제 홈술의 증가, 그러니까 집에 와서 한잔하는, 왜냐하면 업장을 못 나가니까, 업장에서 와인을 못 마시니까 집에서 마시는 게 증가되기 시작을 했고, 좀 재밌는 점이 저는 이제 와인 같은 경우에는 이천팔 년에 그 리먼 사태 이후로 좀 하락기였거든요. 그래서 경제와 이제 와인이 같이 가는 그런 걸로 이해를 했는데 지금 와인이 굉장히 잘 팔립니다. 네, 미친 듯이 팔립니다. 이런 부분에서 좀 뭔가 고무적인 그런 게 나타나지 않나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데, 단점도 있어요. 지금 혼수, 홈술, 그러니까 집에서 마시는 테이크아웃이 많이 증가를 하다 보니까 에이치엠알 시장이라든지 아니면 레토르트 이런 거, 그런 안주도 같이 증가를 하고 있는 반면에 우리가 집에서 밥을 먹기 때문에 업장에서는 밥을 안 먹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업장이 굉장히 심각한 타격을 가지고 있으니까 어, 여러 와인 애호가분들 업장에 좀 자주자주 가셔서, 네, 지금이 기회입니다. 네, 지금 가시면 빡 할 수 있어요. 네, flex 할 수 있으니까 제발 아홉 시까지긴 하지만 좀 업장 가서 많이 팔아주시길 바랍니다. 네. 뭐 어쨌든, 어, 기사를 좀 살펴보도록 하죠. 이 보시면 집콕하면 한 잔, 어, 작년, 어, 와인 수입 사상 최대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보시게 되면은, 어, 십구 년에 이천억 달러인데 지금 일월부터 십일월 이천이십 년 이천사백억 달러예요. 네, 미쳤죠. 지금 엄청나게 했어요. 그래서 뭐 누구는 뭐 직접 와인 네 병을 챙긴다. 네, 회식이 없어졌으니까 집에서 와인 한 잔 마시는 게 새로운 일상이 됐다. 뭐 맥주나 소주는 집에서 마시기 부담스럽다. 뭐 이건 말이 안 되는데 맥주는 먹을 수 있죠. <laughs> 네. 근데 연말 회식이 사라져 어, 술 마실 일이 없어졌다. 그래서 와인을 산다. 어디에서? 마트에서. 이게 포인트입니다. 마트, 백화점 이런 데는, 마트, 백화점은 성장을 엄청나게 했어요. 지금 성장이 안 되는 데는 어딜까요? 네, 업장입니다. 호레카, 호텔, 레스토랑, 카페는 안 됩니다. 지금.
뭐 여행 가는 사람이 뭐 해외로 여행 가던 사람이 안 된다. 그래서 고급 호텔에서 나 홀로 파티. 아, 이런 거 좋죠. 금액도 늘었지만은 그 물량도 엄청 늘었네요. 거의 이제 뭐 오천 톤 이상 급증을 했고 수입액도 크게 올랐고 뭐 여러 가지 뭐 칠레 와인 많이 했고 뭐 사천 원 초저가 와인이 등장하며 소비층이 넓어진 상황이다 라고 했는데 이거는 맞아요. 이마트에서 그 도스파스코스 그것 때문에 아, 이 가격이면 소주 먹을 바에는 내가 와인 먹지 하는 사람들이 꽤 생겼어요. 어, 요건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자, 이거 또 나오죠. 프리 홈술족과 와인 해가지고 뭐 외식을 꺼리게 되면서 집에서 술 마시는 홈술족이 증가를 했다. 아, 당연하죠. 근데 뭐 수-, 사상 최대치를 기록을 했다. 뭐 이렇게 나오고, 보시면은 편의점 이마트 이십사에서는 야, 이거 뭐 일월부터 십이월 십사일까지 나간 와인이 백오십만 명이 넘었다고 하네요. 이거 굉장히 높은 수치고, 그리고 시월부터는 어, 맥주보다 높은 성장세를 붙였고 와인 판매 비중이 이십칠 퍼센트. 야, 대단하네요. 지금 맥주를 앞질렀어요. 마트에서 사는 그 편의점에서 사는 와인 그 주류조차도 이제 와인이 대세인 거죠. 이게 근데 맞나? 어, 금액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맥주는 싸잖아. 기본적으로 싸기 때문에 뭐 만 원에 네, 네 캔 하면은 보통 이천오백 원인데, 근데 이제, 어, 이 비중, 매출 비중으로 보게 되면 또 와인 높으면 와인 객단가가 좀 높기 때문에 이만 원짜리도 있고 만 원짜리도 있고 하니까 거의 한 뭐 네 배에서 뭐 열 배 정도 되는 것도 있으니까 와인을 사게 되면 어쨌든 병수는 아마 맥주가 훨씬 많을 겁니다. 근데 어찌됐든 금액으로 봤을 때 와인 지금 앞질렀다라는 게 포인트죠. 네. 드디어 이제 오는 건가요? <laughs> 지금 와인? 와인 업계 이렇게 힘든, 그 업자분들 엄청 힘든데 드디어 와인이 되는 건가? 드디어? 어? 제가 이천팔 년부터 이천팔 년 리먼 떨어질 때부터 지금 존버를 했는데, 아, 제 엄청 힘든 거의 십이 년이었습니다. 십이 년을 버텼는데 이제 와인이 좀 올라오네요. 어, 아주 좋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와인 성장 계속된다. 아, 이거 좋은 제목이에요. 네. 그리고 롯데 칠성 음료에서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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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월평균 십이 퍼센트 어디 채널, 할인점, 편의점 등 유통 채널을 중심으로 월평균 십이 퍼센트의 성장세를 보인다고 밝혔다. 뭐 요게 포인트겠죠. 그리고 이제 홈술이 많아지다 보니까 삼칠오나 아니면 일팔칠, 이백 밀리리터 같은 게 뭐 많이 운영을 하고 있다. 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아, 그리고 상품 비중을 뭐 놀-, 씨유에서도 늘렸다. 좋아요. 이런 식으로 좀 와인, 그러니까, 그러니까 유통업계에서도 이제 주류 쪽에서는 와인이 답인가? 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와인이 드디어 답이구나, 왔구나, 흐-, 트렌, 흐름, 그러니까 유행이 아니라 트렌드가 왔구나라고 느끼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 충격은 와인샵이라고 피해가지 않았다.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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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는데, 어, 홈술이 늘어나면서 와인 수입이 늘어났지만 근데도 어찌됐든 레스토랑, 호텔 굉장히 힘들다. 아주 아주 힘들다. 이게 거의 중론입니다, 여러분들. 중론이에요. 이천이십일 년도 힘들 거예요. 그래서 정부가 아홉 시 이거 안 풀어주면은 사람들이 <laughs> 밖에 나와서 술 먹지 않을 거예요. 네, 뭐 위험도가 있지만 백신 나오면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백신 나오면 뭐 나 먹어도 되잖아. 내가 이제 있으니까 백신 다 맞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뭐 정부에서 굉장히 우려를 하니까 이런 점이 좀 안타깝습니다. 저희 지금 자영업자 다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아시죠? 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식품업계도 이제 힘, 힘들겠다. 근데 뭐가 뜨냐? 이제 밀키트, 에이치엠알, 뭐 home meal replacement 뭐 이런 것만 뜨겠다 라고 계속 나오고 있어요. 어렵다는 거죠. 그러니까 집에서 먹는 건 계속 증가를 할 텐데 밖에서 먹는 건 감소를 할 거다. 근데 이게 상반기만 어떻게든 버텨내면 하반기에는 분명히 답이 있습니다. 분명히 백신이 나오고 모두가 접종이 되기 시작을 하면은 자유롭게 돌아다니고, 그리고 이제 뭐 전파도 잘 안 되고 있기 때문에 뭐 먹어도 되는 거죠. 그래서 좀 힘든 시간을 가지고 있는 반면에, 아, 뭐, 한, 그러니까 오프 시장에서는 굉장히 즐겁고, 사실은 그 백화점, 뭐 마트, 편의점, 그다음에 와인샵 이런 거는 즐거워요. 지금 이천이십일 년에도 즐거울 거예요. 근데 어찌 됐든 이제 직접 조리를 해가지고 그 식당에서 파는 뭐 레스토랑 아니면은 뭐 카페 아니면은 호텔 굉장히 힘들겠죠. 여러분들 잘 버텨내셔야 됩니다. 네. 버텨내면 분명히 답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좀 힘내시고, 그래도 와인 업계가 좀 확장되는 것 같은 기쁜 소식이니 꼭, 아, 좀 자료를 많이 여러분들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